서양 회화에서 가장 많이 다루어진 순간은 아마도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묻히시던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 슬픔의 순간을 가장 극적으로 표현해온 주제는 죽은 아들의 시신을 품어안은 성모 마리아를 표현한 피에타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소개드릴 그림에는 성모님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소적 배경인 골고타 언덕에 대한 묘사도 전혀 없습니다. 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둘러싸고서 세 명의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바로 마리아 막달레나, 아리마테아 출신의 요셉, 니코데모입니다. 사실 조반니 벨리니는 라파엘로와 더불어 성모 마리아를 가장 잘 그렸던 르네상스 화가 중 한 사람입니다. 실제로 조반니 벨리니는 피에타를 주제로 많은 작품들을 남겼습니다. 당연하게도 성모님을 등장시키면서 말이죠. 그가 그린 성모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인간의 가장 큰 고통인 자식을 잃은 슬픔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이토록 성모님을 잘 표현하는 화가이자 피에타를 주제로 수많은 작품을 남겼던 화가인 죠반니 벨리니가 이번에는 성모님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순간을 표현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도전이었죠. 만약에 죠반니 벨리니의 이러한 도전적이고 무모한 면모가 어디선가 들어본 듯 익숙하시다면 이태리 디오니는 정말 보람차고 뿌듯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바티칸 회화관의 작품 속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림은 예수님의 시신을 관 속에 넣기 직전의 순간을 표현하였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는데 그럼으로써 인간의 죄를 씻기 위하여 찔리신 옆구리의 상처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상처를 유심히 보아야만 합니다. 마치 아주 조금 전에 상처가 생긴 듯 보이는 마르지 않은 피의 습기와 상처의 질감이 고스란히 느껴질 정도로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상처로부터 쏟아져 내리는 물과 피를 우리의 눈으로 아주 자세히 보아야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뒤에서 예수님의 몸을 지탱하고 있는 인물은 예수님의 시신을 모시려 자신을 위해 만들어 놓은 새 무덤을 내어놓은 아리마테아 출신의 요셉입니다. 요셉은 시신을 받아 깨끗한 아마포로 감싼 다음 바위를 깎아 만든 자기의 새 무덤에 모시고 나서 무덤 입구에 큰 돌을 굴려 막아놓고 갔다. 우두커니 서서 예수님의 시신의 발을 향유가 든 함을 든 채로 예수님을 지그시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 니코데모입니다. 언젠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코데모도 몰약과 침향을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왔다. 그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모셔다가 유다인들의 장례 관습에 따라 향료와 함께 아마포로 감쌌다.
마지막 등장인물은 얼마나 울었는지 퉁퉁 부은 눈으로 이제야 겨우 울음을 그친 듯 거친 호흡을 가다듬고 예수님의 손에 뚫려있는 상처만 하염없이 어루만지며 예수님의 시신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여인, 바로 마리아 막달레나입니다. 이러한 표현은 루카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죄 많은 여자를 용서하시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아주었다. 이 여자는 내가 들어왔을 때부터 줄곧 내 발에 입을 맞추었다. 이 여자는 내 발에 향유를 부어 발라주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여자는 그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래서 큰 사랑을 드러낸 것이다. 화가는 성녀의 도상인 금발의 머리카락을 모든 노력을 다하여 섬세하게 표현하였습니다. 마리아 막달레나의 머리 주위로 아주 희미하게 후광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 또한 화가의 세심한 붓터치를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림 안에 어느 누구도 말을 하거나 드러나게 감정을 표출하고 있지 않지만 모든 등장인물들의 침묵을 뚫고 나오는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화폭을 채우는 구도와 섬세한 동작들 속에서 우리는 성경의 장면 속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제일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그림이었습니다.
이태리디오니 채널에서 준비하고 있는 바티칸 시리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